자, 반갑습니다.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주식타짜훈련소 윤프로입니다. 금일 10월 30일 목요일이고요. 한화오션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어제 대체거래소에서 갑자기 급등 양상이 나와주면서 이 에이펙 회담에서의 관세 협상 타결과 대미투자 확정, 마스카 프로젝트의 본격적인 시동이 걸리면서 오늘 오전에 갭으로 뛰어 올려주면서 이런 고점을 좀 만들어줬었고, 일부 상승분을 반납했다곤 하지만 6.9% 상승 마감을 해줬죠. 다시 한번 대체거래소에서 조금의 낙폭을 만들어주면서 6% 정도 상승으로 마감이 됐지만, 결국에 중요한 건 뭡니까? 고점을 형성해 두고 위쪽에 차익 실현 매물들을 다 정리를 하면서도 다시 한번 5일선 위쪽에서 상승 마감을 해줬다는 부분이고, 오히려 다시 한번 나아갈 수 있는 추력을 얻은 상태에서 지금 명확한 재료가 터져 나왔죠. 마스가 프로젝트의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한화오션이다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이 핵잠수함에 대한 부분들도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관련해서 그룹사인 한화시스템이 부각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죠. 선체의 눈과 귀가 되는 레이더와 부속 시스템들을 담당하기 때문에 세트로 같이 갈 수밖에 없고, 요 매도세를 주도했던 건 외인들의 물량이죠. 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 좀 던져내준 모양인데 전혀 흔들리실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상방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다. 일전 영상부터 꾸준히 강조를 드렸고, 지금의 상승 파동은 12년 전의 고점이었던 요 17만원 라인 선까지는 가볍게 도달을 해줄 수밖에 없는 흐름이고, 거래량 없이 흘러내렸던 요 구간을 거의 거저로 가져가는 공짜 수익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최소치로 1차 목표가 17만원 정도는 찍고 나서 내가 더 끌고 갈지 혹은 일부 비중을 정리할지 이때 가서 생각해도 늦지 않다 말씀을 드릴 정도로 현재 구간은 진득하게 아래 구간부터 잡아왔던 우리 여러분들의 수량을 잘 들고 가셔야 되는 홀딩의 영역, 보유자의 영역이다 말씀을 드렸죠. 이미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거나 신규 관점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은 좋은 기회가 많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은 이제 보유자의 영역이다 말씀을 드리고요. 기존 주주분들 위주로 해서 최선의 대응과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많은 부분들 전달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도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댓글창도 열려 있으니까요. 댓글로는 한화오션 이제 폭등 한번 가보자, 폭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다른 주주 여러분들도 댓글 확인하시고 단결된 모습으로 아주 좋은 시너지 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어제 다뤄드렸던 내용 요약해서 핵심 정리를 해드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나와줬던 내용들, 앞서 말씀드렸던 핵잠수함과 이미 수주를 따낸 기존의 LNG 4척, 기존 성과들까지 정리를 좀 해드리면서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는 한화오션이 이제 막 시작된 상승 추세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명확한 매수 근거와 심적인 안정을 통해서 수량 잘 끌고 가실 수 있도록 꽉 붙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수급 같은 경우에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외인들의 매도세가 꾸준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요. 현재 시장의 대기 자금이 80조가 넘게 있다고 합니다. 요 말은 뭐냐면요, 이미 개인들이 시장이 계속해서 신고가 흐름을 갱신함에 따라서 차익 실현도 정말 많이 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물량들이 많아진 것도 있고 좋은 상승세가 나와주니까 신규 자금이 많이 유입이 됐고요. 이렇게 해서 증권사에 예탁이 되어 있는 종목을 매수하는데 바로 쓰일 수 있는 대기 자금이 80조가 넘게 있다. 이런 얘기는 외인과 기관들이 던져내는 물량들을 충분히 소화하고 커버하면서도 저가를 방어하고 심지어 상방으로 올려놓을 수 있는 자금의 양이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장의 흐름이 좋을 때에는 이 외인들의 단기적인 차익 실현 매도 물량이 우리에게 큰 타격이 없을 정도로 개인들의 물량만으로 가볍게 소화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더욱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린 거고, 결국에 외인들도 단기 수익을 노리던 아니면 파생시장에서의 하방 베팅을 헤징하기 위해서든 현물을 반드시 매수해줘야 되는 타이밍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저가 라인과 상방 추세를 개인들의 수급만으로 잘 유지했는데 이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와 준다면 당연히 여기에 탄력이 붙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결국에 외인들은요, 파생시장에서의 포지션이 지속해서 어떻습니까? 선물은 계속해서 매도세를 가져가주고 있고 월물 옵션에서도 지속해서 풋옵션에 베팅을 해주면서 하방에 대한 베팅을 강력하게 가져가주고 있는 모양새였죠. 그러던 와중에 지수가 연이어서 신고가를 갱신해주는 흐름이 나와주니까 그제서야 리스크 대비 차원에서 풋옵션에서의 포지션을 줄이는가 하면 콜옵션에서 매수를 가져가주게 되면서 일부 손실이 생겼던 부분을 옵션 내에서 어느 정도 헤지를 하는 모습이죠. 그렇다는 건 외인들 입장에서 지금 상당히 많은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는 선물과 풋옵션 내에서 손실이 생기는 걸 막아야 될 만큼 시장이 가파르게 올라주고 있다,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얘기고, 이러한 흐름이 지속되는 현재에는 외인들의 요 매도세도 점점 약해지다가 결국에 파생시장에서의 상방 베팅만으로 리스크 헤지가 안 되는 부분을 결국 실제 현물을 매수해서 감당해야 되는 공매도에서의 숏 커버링이 아니라 파생시장에서의 숏 커버링이 들어와 줄 수 있겠죠. 실제 공매도와 대차를 보셔도 최근에 상당히 많은 물량이 상환된 걸 우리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 대차가 상환이 되었다는 건 뭡니까? 공매도로 연결될 수 있는 물량이 줄어들었다는 거고 공매도에 대한 압박이 줄었죠. 최근에 매매 비중이 높았던 날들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 공매도 평균가가 13만원, 10만원, 11만원, 오늘도 14만 5천원 라인. 대부분의 공매도 세력들의 평단가가 현재 주가보다 상당히 아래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손실이 점점 커지는 상황이죠. 그럼 앞서 말씀드렸던 파생시장에서의 숏커버링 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공매도에서도 손실이 생기기 때문에 이 손실을 메꾸려면 뭐 해야 돼요? 현물 사서 갚아야겠죠.
본격적인 대량 숏스퀴즈가 터지면서 결국에 외인들이 하방으로 유지했던 스탠스가 현물에서 주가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려줄 수 있는 연료가 돼버리는 꼴이죠. 그래서 공매도 세력들이 더 이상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지수의 흐름에서 계속해서 공매도를 칠 수도 없는 노릇이고, 기존에 쳤던 물량들의 손실을 메꾸기 위한 현물의 매수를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상당한 호재고, 여기에 더불어서 재료적으로도 완벽하죠. 일전 영상에서 다뤄드린 것처럼 관세협상 세부 내용까지 합의가 끝났죠. 기존에 250억 불씩 8년간 하기로 했던 요 안이 어떻게 됐어요? 200억 불씩 10년으로 확정이 났고, 심지어 요 부분도 외환시장 불안이 우려되는 경우 납입 시기와 금액의 조정을 요청할 별도 근거도 마련했다. 안전장치 추가했고요. 투자 약정은 29년 1월까지이지만 실제 조달은 장기간 이뤄지고, 그쵸? 200억 불씩 2천억 달러를 세우려면 10년이 걸리죠. 그럼 지금부터 해도 35년까지 투자를 감행을 해야 되는데 투자 약정이 29년까지예요. 자, 이거는 명목상이고 실제 조달은 장기간 10년 동안 이루어진다. 또한 우리가 투자한 요 원금 회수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다층적 안전장치를 마련했고, 여기에는 상업적으로 합리성이 있는 프로젝트만 하겠다. 요거를 MOU에 명시한다. 안전장치 두 번째죠. 또한 원리금 상환 전까지 수익을 5대5로 배분하는데 20년 내에 원금 회수가 안 될 것 같으면 이 수익 배분 비율도 조정이 가능한다. 6대4나 7대3으로 우리가 더 챙겨갈 수 있다. 안전장치 3까지. 최대한 현금 투자 비중을 낮추고 오랫동안 투자하는 방식으로 바꾸면서 효율적인 프로젝트만 골라서 할 수 있고, 원금 회수가 안 될 것 같으면 수익 배분 구조도 조정할 수 있는 최대한 국익에 반하지 않는 선에서 일전에 말했던 내용과 일맥상통하게 합의가 됐죠. 요걸 토대로 본격적으로 3,500억 불에서 현금 규모 2천억 불은 마무리가 됐고, 나머지는 뭐예요? 마스가 프로젝트에 대한 부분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한미, 조선 협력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여기에 더불어서 트럼프가 뭐 했습니까? 한국에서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게 승인을 해줬습니다. 건조는 어디에서? 필리조선소. 이거 누가? 한화오션 거죠. 트럼프가 직접 한미 군사동맹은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다라고 밝혀줬고, 그것에 기반해서 나는 한국이 현재 보유한 구식이고 기동성이 떨어지는 디젤 잠수함 대신 핵추진 잠수함을 건조할 수 있도록 승인했다. 규제가 풀렸네요. 예전에 이런 식으로 규제가 풀리면서 우리의 기술력이 폭발적으로 나와줄 수 있는 부분 뭐 있었습니까? 현무5 탄도미사일 있죠? 사거리와 탄도 무게에 대해서 규제가 걸려 있었는데 이 규제를 풀어주자마자 괴물급 성능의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탄도미사일을 만들어낼 정도로 대한민국은 뭡니까? 이미 기술력은 갖추고 있고 심지어 우리가 핵무기를 못 만드는 게 아니죠. 국제협약과 한미동맹에 의해서 안 만드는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핵잠수함에 대한 규제가 풀렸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날뛸 수 있는 판이 깔린 거고, 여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게 한화오션이다.
이 부분 명확하게 인지를 하시면 되고, 그럼 기존의 LNG선과 마스가 프로젝트로 인해서 해군 MRO, 기존 잠수정 더해서 핵잠수함까지 지금 조선 관련 모든 분야를 거의 지배했다고 봐도 무방하죠. 하나하나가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고부가가치 선박들인데 요 잠재 매출과 실적에 대한 부분들을 확실하게 챙겨 놓으면서도 일전에 다뤄드린 것처럼 이미 노르웨이로의 1.4조 규모의 LNG선 내척 수주도 이미 따냈죠. 한화오션 최근 실적에서 전년비 대비해서 1200%가량의 영업이익 성과를 올렸는데 지금 이 흐름이라면요, 다시 한 번 더 그에 준하는 미친 듯한 성장이 이루어질 수 있고, 그렇다는 뜻은 단순하게 실적과 매출로만 계산을 했을 때 작년에 얼마였어요? 24년도 동기 10월 30일 26,000원 7,000원에서 놀던 종목입니다. 지금 어디까지 올라왔나요? 고가 15만 1,600원. 그러면 방금 말씀드렸던 다양한 분야의 이 선박들을 전부 소화하고 난 다음 연도에 내년에 한화오션 주가는 최소치로 얼마일까요? 못해도 2007년도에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고점이었던 30만원쯤은 가 있을 수밖에 없고, 아무리 못해도 최소치로 터치를 한번 해주고 내려와 있든 아니면 이미 뚫고 올라와 있든 미친 듯한 상승 모멘텀이 확정이 되어 있는, 보장이 되어 있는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17만원 라인은 정말 최소치로 잡은 거구나, 우리 여러분들이 아실 수밖에 없겠죠. 정말 단기적으로 보시는 거고, 중장기적으로 내년 이맘때쯤에는 30만원을 충분하게 밟고 넘어가 있을 수밖에 없는 한화오션이다 강조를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현재 구간에서 우리 여러분들이 물론 10만원, 12만원, 13만원 평단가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기존에 갖고 계신 수량을 뺏기지 않고 결국 나중에 30만원 구간 가면 평단 싸움이 아니라 수량 싸움이에요. 누가 더 많이 들고 있냐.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상대적인 저점 구간일 때, 아직 이 구간에 머물러 줄 때 최대한 많은 수량을 들고 계시면서 잘 지키셔야겠죠. 그래서 이러한 관점과 인사이트들, 명확한 매수 근거, 심적인 안정 지속해서 전달을 드릴 거고, 당연하게도 우리가 현재 구간부터 30만원까지 나아가는 흐름 속에서도 많은 변동성을 겪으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단기 고점과 저점에서 내가 비중 조절, 그리고 저점에서 눌림목 재매수, 이러한 매매의 세트를 한 번씩만 더 반복을 하셔도 같은 목적지에 도달을 했을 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정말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러한 단기 고점 신호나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리스크 대비를 해야 되거나 비중 축소를 해야 되는 매도 신호, 요 고점 신호 또한 포착해서 전달을 드릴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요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요 변동성들에서 현명한 대응하시면서 최종 목적지에서 수익 극대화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지속해서 영상으로 다뤄드리고 있고, 다만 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 고점, 저점 이런 실시간 매수 타점은 바로바로 전달 드리기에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영상은 아무리 빠르게 올려드린다고 해도 delay라는 게 발생을 하고 제가 장중에 실시간 상황을 보면서 바로 전달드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러한 매수가 자리, 매도가 자리, 그리고 실시간 피드백에 대한 부분들은 영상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구독자 소통방에서 영상이 delay 없이 바로바로 많은 부분들 공유드리고 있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런 도움 못 받고 계신다, 혹은 영상 하나만으로는 대응하기 어렵다, 나는 지금부터라도 실시간 매수매도 대응 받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요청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청 주시는 방법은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윤프로 개인 번호입니다. 010-6716-8464번으로 전화는 따로 주지 마시고요. 문자로 한화오션에 오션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여 텔레그램 이용을 안 하시거나 소통방 할 줄 모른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션 뒤에다가 숫자 1 같이 남겨주시면 이분들은 제가 따로 구분을 해서 말씀드렸던 수익 전략과 대응 전략들 중요한 시점과 타점에 문자로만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업이 바쁘셔서 소통방을 확인할 여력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숫자 1 남겨주셔서 요 문자 대응만 확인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드리는 도움들은요, 영상뿐만이 아니라 소통방도 마찬가지로 100% 무료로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희 채널 공적인 목적으로 개설된 채널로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일절 드리지 않습니다. 무료로 도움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은 뭐 해주시면 좋을까요? 맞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 충분하고요. 정말 빠르시면 10초도 안 걸리는 부분인데 아직까지 안 눌러주셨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댓글로는 뭐라고요? 한화오션 폭등 가자, 폭등이라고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면 다른 주주분들도 댓글 확인하시고 투매 물량 던지지 않고 아주 좋은 시너지 날 것 같습니다. 현재 스마트폰으로 시청을 하고 계셔서 상단의 번호 입력하기가 좀 귀찮거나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을 겁니다. 요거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보내기 링크를 하나 남겨놨고요. 뒤에 제 번호 확인 되시죠? 요거는 링크를 클릭만 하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되니까 훨씬 더 편하실 겁니다. 하단에 문의라고 적힌 곳 옆에다가 오션 혹은 문자로만 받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오션 1 남겨주시고 전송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문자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 문자 한 통 투자하셔서 최대한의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고요. 요 실시간 대응만 받아보셔도 어디 가서 한화오션 대응 못했다라는 소리는 절대 들으실 일 없을 겁니다. 저 이제 구독자 23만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데 많은 도움 되셨다, 수익 보셨다라고 하시면 주변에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추천도 많이 해주시겠죠. 최종적으로는 구독자 100만을 목표로 열심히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지치지 않도록 많은 성원 보내주시면 저도 더 힘차게 신나게 많은 부분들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부분인데 한화오션 현재 관세 협상 마무리하고 마스가에 150조, 이것도 환율 계산 안 해서 때린 거지 거의 200조예요. 그쵸? 1500억 불이면 요거를 10년에 걸쳐서 200억 불씩 투자를 할 예정인데 원금 회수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렸고, 요 원금 회수가 안 되는 경우를 대비해서 마련한 안전장치 세 가지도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렇게 하더라도 반드시 우리가 유의미한 성과를 거둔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근데 요건 국가적인 얘기고요. 결국에 요 국가가 돈을 투자해서 누구를 밀어주는 꼴이 된 거예요? 한화오션을 밀어주는 꼴이 된 겁니다.
그럼 한화오션 입장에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호재죠. 또한 국가 입장에서도 상당한 규모의 자금을 들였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원금 회수를 위해서라도 앞서 말씀드렸던 상업적으로 유의미한 프로젝트들만 한다고 했죠. 그러면 상업적으로 유의미한 프로젝트들만 한화오션이 맡게 되는 거고 원금 회수를 위해서라도 다 몰아줄 수밖에 없어요. 국가에서 올인 베팅을 한 거나 다름이 없는 거고 이 수혜는 온전히 한화오션이 가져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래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 단기간에 이렇게 급등 양상이 나와주고 대체거래소에서 고점 찍고 내려왔다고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불안해하시고 흔들리실 게 아니라 요 확실한 보장된 미래를 체크하시고 결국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2007년도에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고점 30만원 라인까지 든든하게 수량을 잘 모아가시는 거, 중간중간에 변동성, 요 변곡점에서만 단기적인 고점에서 매도, 저점에서 매수 요거 한 번씩만 반복을 하셔도 한화오션으로도 충분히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앞자리뿐만이 아니라 뒤에 공이 하나 더 붙을 수도 있어요. 절대로 조급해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심적인 안정을 가지시고 현재 수량, 나아갈 흐름에서 저점 구간에서 담으신 수량이니까요. 잘 지키시길 바라겠고요. 관련해서 앞으로도 많은 관점과 이슈, 수급 동향, 세력들의 의도 지속해서 공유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는 여정에 함께 할 테니까요. 영상 잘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에서 다뤄드리기 힘든 실시간 피드백들은 어디에서, 구독자 소통방에서 영상에 delay 없이 밤낮 없이 많은 부분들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이 도움 필요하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디로, 상단의 윤프로 번호로 오션 또는 문자로만 받고 싶다, 소통방 확인할 여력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션 1 남겨주시면 되겠죠. 또 내일도 시장 상황, 차트 흐름, 수급, 새로운 이슈들 체크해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요 실시간 대응도 병행해서 유의미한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따로 준비해둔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소액이셔도 상관이 없고요. 그냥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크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세력들의 매집주 하나 추천을 드릴 건데, 이미 매집이 어느 정도 완료가 됐다 보니까 올해 하반기 내에 언제든지 출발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출발하면 올라타기가 매우 힘들기 때문에 미리 잡아보시는 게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고요. 적게는 1, 200%에서 많게는 500% 이상의 수익도 예상이 되는 종목이니까 뭐 굳이 많은 비중을 담지 않으시더라도 한화오션 비중은 유지하시면서 포트폴리오 비중의 한 5%에서 10% 정도만 담아보셔도 요 정도 수익률이면 상당히 유의미한 성과 거두실 수 있겠죠. 굳이 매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요 내용은 거시경제 흐름에서 알고 계시면 돈이랑 연결이 되는 정보니까요. 반드시 숙지 정도는 하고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소액이라도 여유 되시는 분들은 챙겨가셔서 요 수익금으로 한화오션 저점에서 편입하는 자금으로 쓰시거나 여유 자금이나 생활비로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는데 활용을 하셔도 되겠죠. 요 선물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이어서 세계 증시에 큰 영향을 줄 내용인데 아직 제대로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요 내용 말씀드리면서 소액이라도 크게 수익 보실 만한 세력들의 매집주까지 같이 안내를 드릴 겁니다. 일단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의해서 세계 증시에 많은 변동이 있었죠. 이거에 더해서 트럼프가 현재 메인으로 집중을 하고 밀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 달러 코인입니다. 트럼프는 달러의 약세를 극복하고 미국의 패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달러 코인을 강행하고 있는데 이게 많이 들어보셨을 스테이블 코인이에요. 핵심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쩌면 관세보다도 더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집중해서 들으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고요. 관련한 매집주도 꼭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테이블 코인은요, 코인보다는 화폐의 성격에 더 가깝습니다. 왜냐면 하나의 코인이 하나의 달러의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가 됐고요. 지급준비금까지 의무로 보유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국채와 조금 비슷한 성향을 띠고 있는데 기존의 이 스테이블 코인의 대장에는 테더라는 애가 있었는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트럼프 일가에서 올해 3월에 USD1이라는 코인을 추가로 발행을 했고요. 이미 세계 최대 거래소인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는요, 테더와 이 USD1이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새로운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 암호화폐를 제도권으로 끌고 와서 명백한 하나의 투자 상품으로 만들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법안까지 준비를 해서 규제를 통해 제도권으로 끌고 오고 심지어 본인의 가족 기업인 트럼프 미디어 앤 테크놀로지 그룹에 주식과 전환사채를 통해서 한화로 4조 원에 달하는 투자까지 유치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이렇게 법안이랑 자금까지 준비를 해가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활성화를 하면 뭐가 좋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너무 간단한 문제죠. 현재 전 세계에서 통용이 되고 전송, 결제, 환전이 수월한 수단이 뭐가 있죠? 코인밖에 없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미래 산업에서 기축통화인 달러를 기반으로 한 코인으로 이 온라인 시장의 점유율을 장악하려는 생각이에요. 누가? 트럼프가. 이렇게 되면 당연히 기초자산이 되는 달러의 입지와 가치도 높아질 수밖에 없고 달러 약세는 자연스럽게 회복이 되겠죠. 트럼프의 관세와 이 코인에 대한 애정, 전부 미국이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움직임인데 왜 하필이면 25년도에 준비를 했을까요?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25년은요, 4년 주기로 찾아오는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있는 불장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은 역사적인 신고가를 찍고 나서 최근에 미중 무역전쟁 관련 이슈로 한번 낙폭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고개를 들어주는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죠. 혹시라도 이 반감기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짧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이 금의 가치가 왜 지속해서 오르죠? 수량이 한정된 자원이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비트코인도 4년마다 이 반감기를 통해서 채굴량이 절반씩 줄어드는데 현재 93% 이상이 채굴이 이미 완료된 상황이에요. 한정된 자원이고 온라인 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트럼프는 이 코인의 유동량이 터질 수밖에 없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불장 사이클에 맞춰서 준비를 한 거고요. 요건 암호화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 흐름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비트를 제외한 다른 알트코인들로도 이동을 할 수밖에 없는데, 실제로 4년 전에 21년도 불장 당시에 적게는 몇백 프로, 많게는 몇천 프로 이렇게 넘게 상승하는 코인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런 불장이 지금 4년 만에 다시 한번 찾아왔다는 거고, 이와 관련해서 눈여겨본 세력들의 매집주가 있어서 요걸 챙겨 드릴 건데, 자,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 똑같은 저점 구간을 상당히 많이 체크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상당히 유의미한 거래량들이 터져 나오고 있고, 최근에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나와줬죠. 이러면서도 저점을 절대로 깨지 않는 모습까지 확인 가능하실 건데, 요 차트를 조금만 당겨보시면요. 방금의 변동폭이 있었던 부분이 겨우 요 하단에 박스권 라인밖에 안 됩니다. 현재 구간을 기점으로 해서 박스권의 상단까지가 100% 수익 구간인데 요 기간이 약 4년이에요. 과연 세력들의 이 100%의 수익을 보기 위해서 4년 동안 이렇게 많은 거래량을 터뜨리고 저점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매집을 했을까요? 절대로 아니라는 거고, 이 4년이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비트코인 불장 주기에 맞춰서 이미 매집을 완료해 놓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이 옆에 보이는 상승분이 21년도 불장 당시의 고점인데, 여기서 눈여겨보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이때 당시에 탈 시간도 없이 그냥 미친듯이 들어올렸던 요 자리가 현재 계속해서 거래량이 실리고 지지를 받고 절대로 깨지 않는 저점이자 현재 가격대입니다. 21년도에 들어올렸던 자리와 똑같은 흐름이 만들어졌다는 거고요. 요 구간에서 요 고점까지가 약 2500% 수익 구간입니다. 말씀드렸던 트럼프의 행보, 그리고 비트코인의 불장, 지금 호재에 호재가 겹친 상황이고, 어쩌면 21년도 불장보다 더 역대급 불장이 찾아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4년마다 찾아오는 기회고요. 어쩌면 이번이 마지막 알트코인 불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를 기점으로 해서 요 박스권 위까지가 100%, 두 번째 저항이 200%, 마지막 세 번째 저항이 500% 수익 구간입니다. 요 세 구간에서 충분히 분할 매도나 비중을 줄이면서 전부 수익 실현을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매도할 거 매도하고 비중의 한 10%에서 20%만 남기고 그냥 끌고 가셔도 여기까지가 2500%인데 500% 빼면 요 남아있는 구간이 2000% 수익 구간이죠. 그럼 남은 비중의 10%, 20%라고 하더라도 2000% 수익이면 아무리 소액이라고 하더라도 유의미한 성과 거두실 수 있겠죠.
제가 이 종목명은 영상에서 따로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제가 뭐 시세를 변동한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지도 않고요. 실제로 공개적으로 너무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 갈 종목이 안 가는 경우도 생겨요. 그래서 저번과 마찬가지로 요청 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한 손절가까지 같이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 윤프로, 윤시우를 믿으시는 게 아니고요. 직접 보시고 들으시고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과 이 미래 산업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되신 분들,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해가 완벽하신 분들 중에서 나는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크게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요청 주시길 바랄게요. 상단에 번호 남겨드렸죠? 요쪽으로 매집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 흐름을 이해를 하시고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한번 출발하게 되면 올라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 미리 잡아보시는 분들은 아주 의미 있는 성과 거두실 수 있을 겁니다. 또 필요하신 분들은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 현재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미래 전망과 장기 포텐이 거의 확정지어져 있는 이러한 매출들이 상당히 많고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일부 품목들이 잠깐 선반영이 되면서 넥스트 거래소에서 단기 급등을 만들어주고 음봉으로 내려와주는 모양새가 나와줬지만 이 또한 우리 여러분들이 개의치 않으시고 현재 수량 그냥 잘 들고 계시고 향후에 제가 전달드릴 단기 눌림이나 저점 구간에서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 고려하시는 분들 신규 매수 하셨을 때 이러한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 키워나갈 수 있는 구간이니까요. 아무리 못해도 17만원 선까지는 제가 정말 최소치로 도달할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국가적으로 거의 올인하다시피 해서 투자를 한 요수에는 한화오션이 전부 가져갈 수가 있다. 요 잠재적인 가치만 생각을 했을 때도 아무리 못해도 2007년도에 고점이었던 30만원 라인 선까지는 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니까 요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생기는 변동성들 같이 현명하게 대응해 나가시면 좋겠고요. 이러한 부분들은 영상뿐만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많은 부분들 공유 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지금부터라도 이 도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윤프로 개인 번호로 오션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소통방 할 줄 모르시거나 너무 바빠서 확인할 여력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배려를 해서 오션1이라고 남겨주시면 말씀드린 수익 전략과 대응 전략들 중요한 시점과 타점에만 문자로 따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는 만큼 문자 한 통 투자하셔서 최대한의 성과 거두시길 바라겠고요. 방금 설명드렸던 앞으로 찾아오게 될 알트코인 불장에서 소액이라도 좋으니까 조금씩 모아갔을 때 크게 수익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저번과 마찬가지로 종목명, 타점, 손절가, 목표가 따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시점에 전량 매도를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비중의 10%에서 20%만 남기고 그냥 끌고 가시기만 해도 상당히 유의미한 수익률이 나오니까요. 세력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제 번호는 귀찮게 입력하실 필요 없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문자 보내기 링크를 하나 남겨놨으니까요. 요거 클릭만 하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하단에 문의라고 적힌 곳 옆에다가 오션, 문자로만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 오션 1, 세력 매집주는 매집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한화오션 실시간 대응이랑 요 세력 매집주 둘 다 필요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션, 매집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겠죠. 필요하신 거 선택하셔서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바로 안내드리도록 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댓글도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준비한 내용과 구독자 선물 다 전달을 드렸고요. 다음에 더 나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윤프로 윤시우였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